울타리는.
매.
주소 척전.
양 인사했어? 응? 양 인사했어? 양 안녕. 양 온다. 밥 줄 줄 알고 오는 거 아니야? 야, 승호야, 엄마 있는데. 어, 깜짝이야. 승호. 매.
고양이 봐, 승호야.
고양이. 어, 나 고양이 무서워하는데.
얘는 왜 무서워? 얘네 집 살이라. 얘는 엄청
승호, 고양이다.
이게 머리.
응, 자기도 만져보고 싶어가지고. 애들 쫄았어.
그만 돼.
응.
머리가 무서워. 승호 만져봐. 만져봐. 머리 이렇게
만졌어?
아우,
복실복실.
야,
아니. 왜, 너도 보고 싶어? 아니야, 포카야. 양 좋아? 양 이쁘다 해주는 거야? 응. <laughs> 코 세게 만지면 안 돼요.
하하이.
아우, 더워서 밖에는 못 앉겠다. 것 같아. 먹을 수 있어?
먹어봐. 푹 파야지, 푹. 눈 까자야, 까자.
어떻게 먹어, 이거? 응? 싫어?
먹어봐.
넌 이제 돌이킬 수 없구나.
눈부터 떠먹는겨?
2살짜리 애기가 어린이집 다닌다고 해도 이런 걸 다 먹고.
다 먹어. 자, 승호야 먹어봐, 한 입만.
눈알 먼저 먹겠대요.
할머니 닮았어? 할머니도 눈알, 생전 눈알 먹는데.
바람 불어요.
승호야. 응, 왜? 너도 나가고 싶어?
어? 할아버지 따라갈 거야?
할아버지 따라갈 거야?
어, 갔다 와. 승호가, 승호.
아빠 뒤에. 밖에가 더 시원한데? 양 보고 싶어? 밥 먹고? 아니, 주스 먹고 가자. 승호야.
여기 나와서 먹을까?
볼까?
쫓겨나고
어때? 쉬어? 왜 이거 맛없어?
그 애기 거 시키는 거야?
가방?
어, 내가
양 보러 갔어.
그 내가 나와서
이따가 엄마랑 가서 보지.
날 더워지기 전에 계단 청소하고.
또. 엄마 안 쏟아지게 조심해야 돼.
마음에 드나 봐.
엄마도 먹어보자. 무슨 맛이야?
딸기. 딸기도 맛있는 건 안 줘.
맛있는 걸 줘야지, 승호야. <laughs>
맛있는 건 자기 안 먹어. <laughs>
맛있는 거 엄마도 줘야지.
맛있는 건 자기 안 주죠? 엄마도 한 입 줘봐요. 안 돼. 그렇군.
승호야, 근데 딸기 약 맛 나던데 맛있니?
약 잘 먹고. 아이고.
응, 주스 맛있어? 주스 맛있어? 응? 또 왔어? 아! 승호야! 어, 기다리고 있다. 할머니랑 같이 줘볼까?
아이고, 자. 아이고, 탈래.
어, 줘봐. 아, 잘 주네.
손 놔줘야지, 승호야. 손을 놔줘야 먹지.
승호, 코끼리는 밥 무서워서 못 주더니.
너 왜 안 먹어?
응, 아빠가 줬어?
응.
와.
얘 잤어?
나
새로운 아이.
다들.
뺏어 먹었어.
야, 어떻게 할아버지 거 다 먹어. 할아버지 거 먹으러 다 달려들었어, 지금. 네, 자기도 달래. 졸졸졸. 써? 안녕. <laughs> 청소만 보여줘. 감사합니다. 나 엄마가 집에서 해줬으니까 난 안 오르지 않을까? 엄마 주죠? 아, 고기 뜨거운지 확인하고. 뜨거워? 안 뜨겁지? 아니, 안 뜨거. 응, 안 뜨거. 옳지. 맛있어? 응. 뜨거운데 먹을 수 있어? 어우, 아, 맛있어. 이거 안 뜨거운데 먹어도 돼. 안 뜨겁지? 아, 알지. 콕콕, 콕콕 해봐. 응. <laughs> 응. 아, 안 뜨거워? 엄마 그냥 먹어. 아, 맛있어. 그지? 한 번 더. 아, 국물도 맛있어, 그지? 응?
맞아, 그냥 안 왔어.